여러분, 하나의 요리를 한다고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준비해둔 재료들이 있을 거고요. 프라이팬이나 냄비와 같은 도구들을 사용하여 그 재료를 볶고 삶고 하는 등의 프로세스를 거쳐 요리로 만들어냅니다. 그 재료를 한 번에 다 넣을까요? 아니죠. 재료의 특성에 따라 순서대로 넣곤 하죠. 이처럼 요리할 때는 명확한 순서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재료는 데이터 분석에서는 변수와 빗대어 볼 수 있을 텐데요. 우리는 하나의 결과를 위해 자르고 붙이고 수정하고 결국은 분석하는 프로세스를 통해 결과를 도출합니다. 요리할 때 프라이팬이나 냄비와 같은 도구들은 분석 시에는 R이나 파이썬 등과 같은 프로그래밍 툴로 보실 수 있겠죠? 우리는 이처럼 프로세스를 통해 의사결정을 위한 분석 결과를 도출합니다. 그러려면 분석에 사용할 변수와 분석 프로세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요리에서 재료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것과 마찬가지겠죠? 우리가 사용할 데이터는 어떤 데이터일까요? 우리가 사용할 데이터는 숫자와 간단한 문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정량적 데이터를 사용할 겁니다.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변수 구분이 있습니다. 인풋 변수와 아웃풋 변수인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 분석의 목적은 이 아웃풋 변수를 예측을 하려는 거예요. 아웃풋에 영향을 줄 것으로 생각되는 변수들에 대한 개념을 인풋 변수로 보실 수 있겠죠. 통계적인 용어로는 인풋 변수를 독립 변수, 아웃풋 변수를 종속 변수라는 용어를 사용하여 나타내기도 합니다. 아마 분석에 친숙하신 분이라면 이런 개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마케팅 분야에서 분석을 하고자 할 때 판매량 예측을 하고 싶어 할 테고요. 이를 위해서는 상품 단가, 회사 규모, 회사 매출 등의 여러 지표가 변수로 포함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 아웃풋 변수는 뭐가 되죠? 바로 판매량이 되고요. 그럼 인풋 변수는 뭐가 될까요? 상품의 단가, 회사 규모, 회사 매출 등이 인풋 변수가 되는 것입니다. 이 인풋과 아웃풋 변수에 대한 감이 오실까요? 이와 같이 데이터가 있다고 할 때 우리는 최종적으로 확인하고자 하는 변수, 즉 아웃풋 변수가 어떤 것인지, 이를 예측하기 위한 근거가 될 수 있는 인풋 변수는 어떤 것이 있는지 데이터를 보실 때마다 계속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분석을 본격적으로 하시고자 한다면 프로세스를 먼저 머릿속에 넣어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분석을 통해 증명하고자 하는 내용, 즉 가설을 설정합니다. 이때 가설은 한 개로만 설정됩니다. 하나의 분석에서는 한 개의 결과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분석할 데이터를 수집하죠. 아니면 분석할 데이터를 수집한 후에 가설을 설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세 번째, 분석에 들어갈 인풋, 아웃풋 변수를 확인해서 네 번째, 분석 방법이나 가설을 고려해서 데이터를 전처리합니다. 다섯 번째, 아웃풋 변수의 형태 및 목적, 즉 가설을 고려한 통계 분석을 진행합니다. 이 여섯 번째는 분석을 통해 나온 결과를 도출하고 이를 시각화하는 일을 합니다. 이와 같은 프로세스로 분석이 진행되는 것이라는 것 생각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때 전처리할 때는 특히 데이터의 에러를 최소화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는 데이터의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수집한 데이터에 문제가 있지 않은지 꼭 다시 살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나이는 십구 세에서 구십 세까지를 대상이라고 했을 때 혹시 나이값이 음수값이 나온 경우는 없는지, 뭐 구구구 세로 오타가 나진 않았는지, 또한 결측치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처리할지도 고민을 하셔야겠죠. 이런 식으로 전처리 시에 데이터 에러에 대한 부분도 같이 처리해 주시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직장인 분들, 오늘 영상에서는 분석에 필요한 변수, 분석 프로세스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분석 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